여보세요?
여보세요?
이동해 씨 맞나요?
아, 네, 맞습니다.
아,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아침에 자려고요.
벌써 잔다고요?
네, 아침에 요즘에 6시 반, 7시에 일어나서 이제 자려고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네. 거짓말 하시네. <laughs> 진짜로?
아니, 진짜요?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.
네. 무슨 소리예요, 이거?
이거 인터넷.
지금 양치종 아니냐고 많은 팬분들이 말씀하시거든요.
양치는 1시간 전에 다 끝냈죠.
그래요? 개인기 타임이 있어요.
아, 이거 인터넷이 잘 안 되네. 네, 여보세요?
이거 잘 들리죠?
아, 너무 잘 들리죠?
너무 잘 들리죠?
이거는.
좋아요.
네.
자, 그래서 말이죠. 피해갈 수 없는 개인기 코너 시간입니다.
아니, 근데 형, 유튜브를 좀 줄이세요.
네. 네. 제 직업이에요.
아니요, 아니요. 좀 줄이세요. 아까 라면 끓여 먹는 것도 봤는데, 지금 너무 길어요.
네네. 짜파구리.
너무 길고.
당신이 뭔데 길다 말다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지금 이거 뭐 하루에 4시간을 거의 해버리니까.
나의 유일한 소통 창구예요. 뭐라고 하지 마세요.
아니, 아니, 너무 소통이 많아요. 지금 좀 줄이세요.
<laughs> 너무 청취자분들은 좋아하세요.
아니, 청취자분들은 너무 좋아하시지만, 2시간 하시고, 나머지 2시간은 제가 할게요.
<laughs> 동해 씨, 지금 저희 구독자가 8만 명이 넘었거든요.
아,
10만이 되면 동해 씨 저 치킨 먹방하러 오셔야 되거든요.
근데 10만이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만 가입하라고 할 거거든요. 9만 6천에서 끊어야 되지 않을까.
또 10만이 되면 와야 됩니다. 약속했으니까, 그쵸?
그러면 가면 그 집을 좀 제 마음대로 좀 해도 되나요?
네. 아니야, 여기 방송실만 들어올 수 있어요.
일단은 알겠습니다. 일단은 알겠고, 거기 가면
동해 씨, 지코바 치킨 드셔봤어요?
그냥 지코바 말고 동해바는 어떠세요?
저 선생님.
전 선생님이 아니라 동해입니다.
지금 동해 씨, 지금 제 청취자 수가 4,300명이 넘었어요. 지금 4,500명까지 올라가려고 그러거든요.
아, 또 제가 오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, 네, 빨리 끊어야겠군요.
맞아요. 그냥 바로 끊을 수 없어요.
뭐가 있죠?
개인기를 하셔야 돼요.
아니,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개인기가 없어요.
제가 오죽하면 그런 것까지 했어요. 창문 닦는 개인기.
그거 봤어요. 까까까까 이거 한 거.
아,
근데 그냥 안 했으면 좋겠더라고요. 왜냐면 형 표정이 너무 이상했어요.
네.
너무.
아, 그래요? 그럼 동해 씨가 한번 해봐요.
까까를 달라고 하는 건가요?
그냥 까까까까까까만 하면 돼요. 까까만 하면 돼요.
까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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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
톤을 좀 올려봐요. 지금 뭐야? 그 엉망이잖아요, 지금.
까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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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.
아니. 아, 진짜.
아니요, 너무 어려워요. 다른 거 주세요. 다른 거.
문자 소리, 문자 소리.
알죠, 알죠, 이거. 띵!
오케이, 그거. 띵! 거기에다가 그 음으로 시작. 오케이, 오케이.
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.
아,
형은 지금 내가 안 보고 있는데 너무 못생겨질 것 같아요, 형이.
아니, 아니야. 이거 귀여워요, 귀여워. 얼마나 좋아하는데요.
까까?
어, <laughs> 됐어.
까까까까까까까?
다른 개인기 또 없어요?
저요?
네.
있죠.
어떤 거 있어요?
USB 들어가는 개인기 있죠. 해볼까요?
네.
홍홍.
들어가는 거 빼는 거 다 해줘야죠.
홍홍. <laughs>
저 선생님, 바비킴, 바비킴, 바비킴.
네?
오랜만에.
아니, 이특 씨, 이게 좀 길어요.
네. 네네.
길고 제가 이 방송을 좀 수정을 좀 해드릴게요, 나중에.
안 길어요. 뭘 <laughs> 수정을 해요.
잠시만요.
네.
길어요. 길고 안 길어요.
지금 뭐,
제가 이 방송을 좀 수정을 좀 해드릴게요, 나중에.
선생님 delay 있으니까.
아, 이게 좀 latency 좀 있죠?
<laughs> 그러면, 네.
제가 무슨 개인기를 해드릴까요?
바비킴, 바비킴.
바비킴 선배님,
바보킴으로 바보킴.
전 바보가 아니랍니다. 진짜 라디오에 나온 것 같네요, 제가. 오늘도
선생님,
<laughs> 선생님, 저는,
고라니 우는 소리를 마무리할게요.
자, 선생님, 아니, 고란이고 요란이고 저란이고, 선생님, 너무 길어요.
네. 아니, 아니까. 이대로 끊으면 안 되는데, 우리 지금 동해 끝인사를 해야 되는데, 지금. 야, 끝인사 할 거야. <laughs> 다시 걸게요. 왜냐면 끝인사 해야 돼. 안 하면 우리 팬들이 얼마나 서운해 하시는데. 동해 씨, 아, 자야 되는데, 이거 끝인사하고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고 가셔야죠.
네, 저 자야 돼요. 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첫 번째로는, 네, 너무 보고 싶네요. 너무 보고 싶고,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었는데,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건강 관리를 더 잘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네, 건강 관리 잘 하셔서 면역력도 많이 키우셔가지고 나중에 건강하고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예. 좋습니다. 예.
네, 식사 잘 꼭 끼니 챙겨 드시고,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, 지금은 못 나가지만 지금 체육관도 다 문을 닫았잖아요, 2주간.
네. 홈트, 홈트.
홈트레이닝 하기 위해서 오늘 좀 이렇게 밴드도 샀어요, 저는.
아, 그 대일밴드 샀어요?
네네네, 대일밴드 사가지고 집에서 좀 운동 홈트레이닝 하려고 했어서 여러분들도 꼭 운동 빼먹지 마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잘했어요. 예. 네. 동해 씨가 전화 연결 중에 제일 재밌었대요.
저는 사실 아시잖아요. 저 원래 유머러스한 거.
갑자기 이렇게 뻔뻔해지셨죠? <laughs>
<laughs> 알잖아요. 멤버들 다 알 거예요. 제가 유머러스하다는.
저 죄송한데 모르겠거든요, 아직.
저기 선생님,
<laughs> 네, 선생님.
오늘은 더 달콤한 키스 나눠요. 잘 자요.
네, 이 선생님 주무시고. <laughs> 아, 자, 이거 동해가 자기 계속 부끄럽대요.